쉽고 빠른 진짜 뉴스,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. 가수 정동원 군이 여전히 새로운 온라인 소식이 없어도 그 인기는 전혀 꺾이지 않고 여전한데요. 정동원 군이 한 온라인 투표 사이트의 총 랭킹에서 여전히 상위권에 자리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온라인 투표 사이트 트로픽의 트로픽 랭킹에서는 정동원 군이 현재 2위에 랭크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요. 정동원 군은 트로픽 총 랭킹에서 56만 포인트를 획득하며 당당히 전체 2위에 랭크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. 정동원 군의 위아래로는 임영웅님과 진해성님이 나란히 자리해 소식이 없어도 정동원 군의 인기가 얼마나 뜨거운지 알 수가 있었죠. 많은 우주 청동원 분들이 현재 정동원 군의 새로운 소식을 듣지 못해 정말 많이 아쉬워하고 계시리라 생각이 되는데요. 조만간 정동원 군의 온라인 활동이 다시금 재개될 것으로 예상이 되오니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지금처럼 정동원 군 관련해 항상 기분 좋은 소식들만 들려왔으면 좋겠는데요. 정동원 군이 여러 투표 사이트에서도 항상 상위권에 랭크되길 바라며 정동원 군 항상 응원합니다.